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이민에 필요한 준비가 갖춰지지 않은 인간은 해외 가봤자 믿고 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니 한국 땅에 제대로 살 생각부터 하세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요즘에 사람들 보면 이제 좀 정서가 많이 안 좋아요. 이제 멘탈적으로 좀 힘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아무래도 현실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대한민국 땅에서 이제 좀 사는 게 쉽지 않죠, 여러분. 아무래도 대한민국 땅은 이제 능력주의고 경쟁할 수밖에 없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정말 좋은 일자리는 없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힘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국 땅에서 제대로 정착하지 못한다거나 좀 먹고 사는 게 힘들다고 느끼는 분들은 한국은 답이 없다. 이민 가야 된다. 외국어 공부해서 외국 가면 한국보다 낫다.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좀 덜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 땅이 좀 힘들다는 거 인정할게. 네. 대한민국 뭐든 경쟁이 치열하니까 이해하는데 대한민국만 경쟁이 치열하고 다른 나라는 경쟁이 없을까요? 그리고 우리나라만 자본주의가 심하고 다른 나라는 자본주의가 없을까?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자본주의 아니에요? 자본주의가 뭐예요? 돈 많은 사람은 그래도 좀 누리고 살지만 돈 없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게 사는 게 자본주의 아닙니까? 그리고 대한민국보다 자본주의가 더한 나라도 많은데 미국 같은 나라는 자본이 없으면 아예 도와주지도 않는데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민 가야겠다는 분들 중에 정말 능력이 좋고 돈도 많고 그런 분들 얼마나 있습니까? 아니면 영어가 되는 분들 거의 없어요. 거의. 이민이라는 게 맘만 먹으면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수년 전부터 이민 가야겠다 얘기하는 분들 지금도 이민 못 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 말만 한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일단 언어 공부 해야겠죠. 일단 영어가 돼야, 두 번째 영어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일단 그 나라 가서 먹고 살 만한 거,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지 그런 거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돈이 있어야 돼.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한국 땅에서 열심히 한 거 외국 가면 열심히 하면 더 잘 된다. 그건 한국 사람만의 생각이지. 외국 사람도 열심히 안 살까요? 왜 한국 사람들은 전 세계에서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산다. 능력이 좋을까 생각을 하죠.
전 한국 사람, 외국 사람이랑 그렇게 차이 안 느낀다 생각을 해요. 우리 지금 한국 사람들 중에 게으른 사람도 많아. 나태한 사람도 많아요. 뭐 그런 사람 외국 가가지고 갑자기 부지런해집니까? 그리고 우리가 외국 가면 타국인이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그 원주민들 우리 같은 사람 좋아할까? 반겨줄까요? 어떤 나라가 이방인을 반겨주죠? 그 외국 가면 무조건 편하기만 합니까? 좋은 것만 있습니까? 어떤 것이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어요. 외국 가면 좋은 게 있겠지. 근데 나쁜 건 생각 안 합니까? 외국 가면 한국 인프라 같은 거 누릴 수 없습니다. 한국의 어떤 배달 음식, 그리고 이제 뭐 할인마트, 그리고 뭐 대중교통, 그리고 빠른 인터넷 속도, 근처의 공원, 이런 거 누릴 수 없어. 한국이니까 누릴 수 있는 거야. 한국이니까. 한국이 누렸던 거를 외국 가서도 누릴 수 없습니다. 당장 한국에서 쓰던 뭐 배달 음식 안 되는 것만으로 굉장히 불편함 느낄 거예요, 한국 사람들. 그리고 다른 나라 가면 월세가 더 비싸요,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 월세는 월세도 아니야. 옆나라 일본만 보더라도 월세도 비싸고 공공용구도 비싸요. 좀 점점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에 뭔가 불만 가지고 좀 불평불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가만 생각해봐. 불평불만 하기 전에 내가 살면서 뭔가 문제 일으킨 적은 없는지, 내가 뭐 잘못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지금 못 사는 거겠죠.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못 살겠다 불평불만 한 사람이 외국 가면 불평불만 안 할까요? 대한민국보다 문명적으로 시스템적으로 훨씬 더 낙후되고 불편한 나라 많은데 그런 나라 가면 불평불만이 더 심했으면 심했지 덜하지 않잖아요. 왜냐? 한국에서 당연히 쓰던 걸 못 쓰는데. 여러분 지금 뭐 인터넷 같은 것도 우리나라니까 편하게 쓰는 거지 외국 가봐. 뭐 스마트폰으로 뭐 온라인 접속도 안 되고 구글도 안 되고 뭐 게임도 안 되고 하면 어떻게 삽니까? 한국 사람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살잖아. 그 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뭐 바로 접속 안 되고, 유튜브 뭐 인터넷 방송 못 보면 버틸 수 있어요? 아니 한국 사람들 인터넷 한 30분만 안 돼도 막 노발대발 하잖아요. 유튜브 같은 거 뭐 접속 한 30분만 안 돼도 인생 끝나고 마냥 막 엄청 꼬장 부리잖아. 그런 사람 외국 가면 버틸 수 있을까? 외국 가면 이제 특정 시간대 인터넷 접속이 안 된 시간대도 있을 텐데.
외국 가면 무조건 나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 땅에서 제대로 정착하지 못한다면 외국 가서는 더 정착하지 못해요. 어떻게 된 게 한국에서 제대로 뭔가 갖추고 살지 못하고 뭔가 능력 발휘 못한 사람이 외국 가면 뭐 그리 다른 게 있다고. 일단 한국 땅에서 제대로 뭔가 발 뻗고 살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장담컨대 집이 이민 가야겠다 하는 사람들 상당수는 못 갈 겁니다. 말만 이민 가야겠다 얘기하는 거지. 막상 이민 가는 사람 중에 상당수의 분들은 능력이 좋거나 좋은 학교 나왔다거나 아니면 이제 집안이 잘 살거나 대부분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럼 반대로 능력도 별로고 학벌도 별로고 잘하는 것도 없고 집안도 별로면 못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10년 살아본 경험으로는 한국에서 안 되는 게 외국이라 되는 건 거의 없습니다. 본인 업무 능력에 언어까지 된 능력이면 한국에서도 잘 나갈 능력자입니다. 일본어 안 되는 애들이 블랙이라 불리는 한국 악덕 사장 밑에서 피 빨리고 일하는 거 자주 봤는데, 아예. 일본에서 10년 동안 사셨군요. 지금도 살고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한국에서 안 되는 게 외국에 되는 건 어렵다. 근데 한국에서 되는 게 외국 가서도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당연히 되는 게 외국 가 안 되는 것도 너무 많아 이게. 네. 보통 한국 사람들은 한국의 어떤 기본적인 인프라 누리는 것에 대해서 이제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뭐 좋은 스마트폰 쓰고 그 스마트폰으로 뭐 이제 언제 어디서든 데이터 이용하고, 그리고 뭐 집에서 컴퓨터로 낮이든 밤이든 마음대로 이제 시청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집안의 냉난방 같은 거 마음대로 틀 수 있고, 그런 거 당연하게 생각해. 왜냐 누구나 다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일본만 가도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네, 당연한 게 아니에요. 일단 일본 가면 불편한 게, 일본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좀 대중교통이 완전히 잘 돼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우리나라처럼 뭐 광역시에 10분 간격 시내버스가 이렇게 온다거나 아니면 지하철이 이렇게 빽빽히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소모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 보면 자전거를 타잖아. 자전거를 타는 이유가 자전거 좋아서 타는 게 아니라 워낙에 걸어서는 갈 수 없을 정도로 이 철도까지 거리가 있다 보니까 보통 이제 집에서 30분 이제 자전거 타고 그 자전거 이제 보관소에 세워놓고 철도 타고 이제 그걸 한 4, 50분 타고 그렇게 좀 걷고 그렇게 출근합니다.
그렇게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일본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처럼 이렇게 마트가 근교에 가까이 있지 않습니다. 한국처럼 뭐 24시간 배달 전문점이 있다거나 아니면 한인마트 같은 거, 뭐 식자재 마트 같은 게 도처에 있지 않아요. 싸기는 싼데. 그래서 그런 거 한번 가려면 이제 차 몰고 가야 돼, 차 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일본은 겨울이 굉장히 좀 버티기 힘들다고 들었어요. 한국은 그래도 이제 집안에 좀 가스보일러가 다 돼 있잖아. 그러면 가스보일러 틀면 웬만하면 추운 거 못 느끼거든요. 대신에 이제 가스비가 좀 나오긴 하겠지만. 근데 일본 같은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이제 단열 같은 게 잘 안 돼 있고, 그리고 이중창 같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추위가 오면, 바람이 들어오면 <laughs> 못 막아, 이게. 예. 일본 그 드라마나 이제 영화 보시면 코타츠라고 있습니다. 예, 그 탁자에다가 커튼 같은 거 깔아가지고 그 안에 이제 화로 같은 거 중간에 집어넣어서 안에 들어가면 따뜻한 거 있어요. 그 왜 있냐면 이제 거기서만 생활하고 겨울 되면. 그 외에 다른 곳은 엄청 추워요. 우리나라하고 비교도 안 돼. 그리고 일본 가정집 보면 여름에도 에어컨 안 트는 집도 많이 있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보호 같은 게 잘 안 돼 있고, 거기다가 요금이 너무 비싸요. 요금이. 우리나라 가스비 한 2.5배 나옵니다. 2.5배 이상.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보일러 틀어가지고 한 가스비가 20만 원 나왔어. 많이 나왔죠. 근데 일본에서 많이 낸다고 치면 한 50만 원. 그렇다고 일본 가면 무조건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 일본의 중소기업도 굉장히 임금이 적거든요. 어차피 한국의 유학생들 일본 와서 뭐 취업한다고 해봐야 대기업 못 갈 테고, 보통 일본 사람들 기피하는 그런 중소기업 다닌단 말이야. 그런 중소기업 다녔을 경우 임금이 그렇게 안 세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비싼 물가 같은 거 감당하면 사실 돈 모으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일본에서 거주하신 분들은 좀 고생할 거예요. 지금 겨울이라서. 물론 일본이 나은 점도 있지. 개인주의 같은 것도 좀 잘 돼 있고, 뭐 남 간섭하는 문화도 없고, 조용하기도 하고 좋긴 한데 그만큼 또 감수해야 되는 것도 많은 거예요. 아무튼 너무 한국 땅에서 살면서 이것저것 많이 재고 따지지 마시고요. 어떻게 한국 땅에서 정착하고 노력해서 우리가 좀 만족하고 살 수 있도록 좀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지금 한국 사람 정서를 보면 굉장히 좀 불건강해요. 뭔가 좀 감정 배설도 많이 하고, 그리고 좀 불평불만 같은 것도 쉽게 늘어놓고, 거기다가 약간만 뭔가 좀 참는 것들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어찌되었든 간에 아직 대한민국은 살만합니다. 살만한데 내가 자꾸 불평불만 한다는 것은 나한테도 분명히 문제 있어요. 그럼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냉정하게 되짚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